네. 오늘은 반도체 산업의 숨은 강자, 원익 큐엔씨에 대해 좀 어, 깊이 파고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원익 큐엔씨요?
최근 실적 발표 때문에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희는 한 발짝 떨어져서 이 기업의 진짜 가치, 또 잠재력을 들여다보려고 해요. 특히 개인 투자자이신 당신의 관점에서요. 이 기업이 왜 지금 주목받아야 하는지 한번 속 시원하게 풀어보시죠.
네, 좋습니다. 원익 큐엔씨는 반도체 생산 과정에 없어서는 안 돼 그 쿼츠웨어, 그러니까 석영 제품을 만드는 아주 핵심적인 기업이죠.
그렇죠.
음, 최근에 발표된 숫자만 보면 사실 좀 아쉬움이 남는 건 맞아요.
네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숫자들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이면을 봐야 합니다. 핵심 사업하고 또 연결된 자회사 간의 온도차, 이걸 명확히 이해하는 게 이번 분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 부분 궁금했어요. 최근 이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밑돌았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네.
연결 기준으로 발표된 실적이 구체적으로 어땠나요? 좀 더 어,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연결 기준, 그러니까 원익 큐엔씨 본사랑 자회사 실적을 합친 걸로 보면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한 백사십일억 원 정도 나왔습니다.
백사십일억 원이요?
네, 이게 전분기랑 비교하면 이십육 퍼센트 줄었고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무려 육십일 퍼센트나 감소한 수치예요.
와, 육십일 퍼센트면 꽤 크네요.
그렇죠. 시장 기대치에도 당연히 못 미쳤고요. 음, 가장 큰 원인은 역시 그 인수한 자회사 모멘티브의 실적 부진이 예상보다 좀 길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모멘티브.
네. 이 모멘티브가 주로 차량용 반도체나 뭐 첨단 산업용 세라믹 소재 이런 걸 만드는데 특히 전기차 수요 증가세가 좀 주춤하면서요. 관련 고객사들의 부품 재고 조정이 길어지고 있어요.
재고 조정이요?
네, 이게 이제 세라믹 파우더 사업부의 수익성 회복을 좀 더디게 만들고 있는 거죠. 여기에 뭐 본사 쪽에서 일회성 비용도 조금 발생했고요.
그렇군요. 그럼 자회사 이슈가 전체 실적에 좀 영향을 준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원익 큐엔씨의 본업, 그러니까 이 회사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그 쿼츠 사업 자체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는 점, 이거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이 현재 원익 큐엔씨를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쿼츠 사업만 딱 떼어놓고 보면요. 업황은 이미 바닥을 다지고 이제 뚜렷한 개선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개선 추세요?
네. 램리서치나 뭐 TSMC 같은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회사, 또 파운드리 기업들의 주문이 꾸준히 늘고 있고요.
국내 대표 주자인 삼성전자의 공격적인 투자 확대, 이것도 아주 강력한 호재죠.
그렇죠. 삼성전자 투자 소식은 계속 들려오니까요.
네, 실제로 자회사 모멘티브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쿼츠 사업부만 보면요. 공장 가동률 있잖아요.
네, 가동률.
생산 설비가 얼마나 활발히 돌아가는지 보여주는 그 지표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와, 구십 퍼센트 이상이요?
네, 이건 수요가 매우 탄탄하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입니다. 핵심 사업의 경쟁력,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펀더멘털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뭐 이런 의미죠.
여기서 펀더멘탈이라는 건 그 기업의 기본적인 체력, 뭐 기술력이나 시장 지배력, 수익 창출 능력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와, 가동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니 본업은 정말 잘 돌아가고 있네요. 듣고 보니 뭐랄까, 최신형 엔진을 단 경주용 자동차가 잠시 좀 무거운 짐칸을 달고 가는 그런 모습 같아요.
아, 비유가 적절한데요.
결국 중요한 건 엔진 자체의 성능일 텐데 그렇다면 당신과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상반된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 기회를 찾아야 할까요?
자, 이 부분을 더 큰 그림, 그러니까 투자 전략하고 연결해서 본다면 이게 더 흥미롭습니다. 현재 원익 큐엔씨의 주가는요, 과거 데이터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거의 뭐 역사적인 저점 영역에 가까워요.
저점 영역이요?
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그 모멘티브 관련 불확실성, 이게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을 주고 있고요. 또 이것 때문에 전체적인 수익성 개선 속도가 시장 기대보다는 조금 느릴 수 있다는 점, 이 점은 당신도 분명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네, 그건 알아야겠죠.
하지만 핵심 사업인 쿼츠 부문의 그 압도적인 경쟁력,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반도체 업황 본격 회복의 수혜 가능성, 이걸 고려하면 좀 긴 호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현재 주가 수준이 상당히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판단이 가능합니다.
아, 긴 호흡 투자자에게요?
그렇죠. 단기적인 자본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성장성, 여기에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에 가려진 장기 성장 잠재력, 그리고 현재 낮은 주가 수준. 이 두 가지가 핵심 포인트군요.
네.
일시적일 수 있는 자회사 문제 때문에 핵심 사업의 가치까지 너무 과도하게 저평가받고 있다면 당신에게는 분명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요, 혹시 그 자회사 리스크가 예상보다 좀 길어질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 통합 시너지가 기대만큼 안 나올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음, 물론 그런 우려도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예, 자회사 실적 개선 시점이나 뭐 통합 시너지 효과가 언제쯤 가시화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은 맞아요.
네.
다만 중요한 것은 역시 원익 큐엔씨의 쿼츠 사업 자체가 가진 그 글로벌 경쟁력하고 시장 지배력입니다.
음.
반도체 공정이 점점 더 미세화되고 고도화될수록 고품질 쿼츠의 중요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점점 더 중요해지겠죠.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볼 때 이 핵심 사업의 성장성이 자회사의 그 단기적인 부진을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좀 더 우세한 이유입니다. 결국 당신이 고려해야 할 점은 이런 리스크와 기회 사이에서 어디에 더 무게를 둘 것인가 하는 점이겠죠.
오늘 원익 큐엔씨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어, 요약하자면 자회사 이슈 때문에 단기적인 실적 회복은 조금 더딜 수 있지만 핵심 사업인 코치 부문은 아주 탄탄한 수요를 바탕으로 확실한 개선세를 보이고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네, 핵심이죠.
그리고 현재 주가는 이런 핵심 가치에 비해서 좀 매력적인 수준일 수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긴 안목으로 투자하는 당신이라면 충분히 주목해볼 만한 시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과연 어쩌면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은 이 자회사의 부진이 이 기업이 수십 년간 쌓아온 핵심 사업의 그 강력한 펀더멘털과 미래 성장성을 얼마나 오랫동안 가릴 수 있을까요?
어, 생각해볼 만한 질문인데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당신 스스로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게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셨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그리고 알림 신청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